자, 그렇다면 촬영을 하시면서 어 이거 뭔가 정말 대박 징조인데 그런 느낌 받으신 적 있나요? 귀신을 봤다라든지 아니면은 이상 징후라든지 있으셨나요? 혹시 네 분 중에? 혜교 씨?
어 대박 징조는 모르겠고요.
네.
<laughs> 꿈은 좀 자주 꿨어요. 그러니까 안 좋은 네, 악몽을 좀 많이 꾼 것 같아요.
꿈을 원래 잘 안 꾸는데
약간 이제 이제 그런 힘든 씬들을 찍고 오면은 이제 악몽을 꿔서 중간중간에 깬 적이 몇 번 있어요. 예.
그건 또 다른 작품들과는 굉장히 예, 다른 경험인 거죠.
예. 예.
혹시 여빈 씨라든지 이진욱 씨라든지.
저는 이제 저희가 이제 검은 수녀들에서 처음으로 이제 구마를 하는 어떤 제사 의식을 촬영하는 장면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장면을 찍고 숙소에서 자는데 이제 뭔가 이제 아 가위에 눌릴 것 같은 기분이 자꾸 드는 거예요.
네.
아 이대로 잠들면 이건 백 퍼센트 가위다. 자는데 자꾸 오른쪽에서 누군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은 거예요.
어, 이거 진짜인 거죠? 만들어진 이야기 아니죠?
아 정말이에요.
네네.
그래서 정말 기분이 나빠서 확 쳐다봤어요.
예, 예.
거울이었어요.
어, 거울 속에 나.
<laughs> 아 네. 그 그 숙소가 낯서니까 거울이 있다는 걸 생각을 못하고 자니까 자꾸 제가 뒤척일 때마다 같이 뒤척이는 거예요.
근데 그 모습이 내가 뒤척일 때 반대 방향으로 뒤척였거나 거울이
그래서 네. 저
그렇게 이야기가 가야 됩니다.
아.
<laughs> 네.
거울이 있는 건 확실했나요?
어, 좋아요.
아 거울이 있었음이 거울이 있었을까요?
다음 날 들어갔을 때 거울이 없어졌거나.
<laughs>
네. 좋아요. 지금 여기 이야기 더 얹으셔도 돼요, 이진욱 씨. 있어요? 우진 씨 없어요? 네. 왜냐하면 보통 어, 분명히 함께 촬영을 했는데 방금 보니 그 사람이 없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간혹 가다가 있는데 거울이 있었고 내가 뒤척였다 하지만 난지는 모르겠다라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